저는 상식적으로는 정말 제명이라는 카드가 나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
그쵸.
근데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게 예상했을 겁니다.
저도 그랬죠. 네.
한동훈 전 대표도 이 정도까지는 예상 못했을 거예요. 아마 당원권 정지 정도 이런 정도를 예상했을 텐데
그렇죠. 예. 6개월이나 1년. 네. 네.
이제 앞으로 어떤 길을 가야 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본격화되겠죠.
전 사실 이 사건을 보고 언제가 생각이 났냐면 대선 후보 밤에 새벽에 교체했던 거 있죠.
그런 것 떠올리는 사람이 많아요. 뭔 새벽에 이렇게 중요한 의사결정들을 하고 있나.
오밤중에.
그리고 무엇보다 어제 그 윤리위원회가 서둘러서 결론을 내린 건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 구형 사형 나온 거 여기에 맞춰서 그냥 한동훈 전 대표도 같이 다 털어버리고 가겠다라는 지도부의 의중이 반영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사실 이게 윤리위원회가 이렇게 오랫동안 하고 소명 절차를 갖고 그러면 한 2월 10일 정도 내외를 저는 예상했거든요.
참. 네, 네.
그러면 2월 10일이면은 대략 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구형도 이제 어제 나왔잖아요.
네.
그런 큰 그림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다 바탕으로 장동혁 대표가 좀 많이 좀 변할 수도 있겠다 싶었고 그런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 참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는데 아, 참. 근데 저는 윤리위가 정말 이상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불러서 소명하게 하고 이런 절차 없이 저렇게 그냥 중징계를 확 찍어 누른 것도 사실은 이해가 안 되는데 본인들은 절차상의 문제 없다고 해요. 근데 새벽에 결정문이 나왔어요. 8장의 결정문이 나왔습니다. 그 결정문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결정문이 8장이었군요.
네.
저는 A4 용지로 보진 않고 그냥 텔레그램에서 한 걸 봤는데 저는 이 결정문을 보고 이재명 대통령이 했던 얘기가 생각나더라고요.
8장이 나왔어요. 네네.
혀가 참 기십니다.
아! 저 그 생각 비슷했어요.
아니 제일 그 판결문이라는 게 간명하고 너 이렇기 때문에 이 정도 책임을 져야 돼 라고 해야 되는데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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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네 얘기를 써놨어요.
예, 저도 했어요. 네.
특히 윤리위원 구성과 관련해서 또 윤리위원장의 자격 문제와 관련해서 문제를 지적했다고 하는데 아니 재판을 하고 있는 재판장, 직위원 판사에 대해서도 여러 사람이 다른 얘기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판사. 네. 그 부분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마지막 장 그 감독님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판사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그 편견이나 이런 거에 있는 건 아닌지 그 문제 지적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제가 이제 보니까 6번째 페이지랑 7번째 페이지에 이렇게 써 있어요. 일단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는 TV조선 강적들에 나와서 이러이런 윤리위원회에 대한 얘기를 했다. 요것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또한 김종혁, 신땡땡, 이 신지호 전 부총장이죠. 그리고 윤땡땡, 이분 이제 윤희석 선임 대변인, 이분들도 미디어에 다니면서 명단을 공개하고, 명단을 공개는 이분들이 한 게 아니라 이미 보도가 된 뒤에 인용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런데 미디어에 출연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다. 아니 근데 이게 무슨 당게 사건에 대한 제명 처리에 이게 무슨 상관이냐고요. 이것까지 다 언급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면서 우리 소장님을 우리가 또 지켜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이거 지금 심상치가 않다.
이 쭈모투님께서 댓글에 당명을 새벽당으로 바꿔라 라고 하셨는데 저도 어디 방송에서 야 이렇게 가면 우리 당 당명이 새벽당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고 이 문제를 제기한 것이 과연
네. 나쁘지 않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네.
그렇게 큰 문제인가? 아니 본인의 사감에 영향을 줬을 수는 있어요. 내가 지금 뭐 이거 판단해야 되는데 나를 막 공격하니까 기분 나쁘네 해갖고 영향을 줄 수는 있을 것 같지만 그게 법원도 그렇고 법리와 양심에 따라 하라는 거 아닙니까?
네. 아, 그렇죠. 예. 아이, 그럼요. 예, 예.
근데 지금 그 개인적인 사감을 반영해서 제명까지 얘기했다? 좀 이야기가 어렵고 결국에는 이게 최고위 의결을 거쳐야 되거든요. 당장 내일 최고위 의결할 것 같진 않아요.
아, 그래요?
근데 한동훈 대표가 지금 또 오늘 얘기한 거는 재심을 청구하지 않겠다.
네.
그러니까 재심은 10일 이내에 청구하고 10일 이내에 청구하면 다시 한 달 내에 최종 결론을 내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시간이 한 2월까지도 멀어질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면 최고위 의결은 아마 오늘이 14일이죠.
네, 네. 14일. 네.
26일인가로 지금 언론에서는 예상하는 것 같은데 내일은 아니고. 그러면 그 시기에 최고위가 이거를 그대로 통과시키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싸움만 남은 거죠.
근데 오늘 장동혁 당대표가 오전에 이 대전시청에서 이장우 시장과 대전 충남 통합 정책 협의를 마치고 나서 기자 브리핑을 하면서 여기에 대한 입장을 냈어요.
네. <clears throat>
그 영상을 보면 저는 최고위를 하든 말든 답은 정해졌네라는 생각했거든요.
맞습니다.
그 영상 한번 보고 올까요?
당원 게시판 사건은 올해 진행되어 온 사건이고 그 사건이 생긴 이후로부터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또 그 사이에 많은 당내 갈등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무감사위원회에서 이 문제를 거론하고 논의한 시점으로부터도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지난번에 걸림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문제를 어떻게 누가 먼저 풀고 가야 이것이 정치적으로 해결될지에 대한 저의 입장을 말씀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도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지금 이미 윤리위원회 결정이 나온 마당에 윤리위원회 결정을 곧바로 뒤집고 어떤 다른 해결을 모색하는 것은 우선은 저는 따로 고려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제가 이건 뭐 주저주저 얘기했는데 두 마디로 하면 한동훈은 걸림돌이고 나는 윤리위의 의견을 뒤집을 생각이 없어. 이렇게 들리는데요.
그렇죠. 지금 최고위 그 구성이 9명이잖아요.
네.
그러면 의결을 하려면 과반 5명이 이 윤리위의 결론에 대해서 찬성을 해야 되는데 지금의 상황만 놓고 보면은 윤리위 장동혁 대표가 저런 입장을 갖고 계속 밀어붙이면 윤리위 의결을 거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네. 네.